네, 어느 정도 기본 발성이나 mix voice가 잘 훈련된 분들에게 belting을 경험할 수 있는 엑서사이즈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뽀 발음으로 할 때는 두성의 소리, 두 번째 법 발음으로 할 때는 mix voice, 그리고 빡 발음으로 할 때는 belting의 소리를 써봤는데요. 두성과 mix를 내고 있는 동안 편안한 느낌 그대로 밥에서도 belting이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, 뽀, 법, 밥에서 발음이 바뀌는 동안 음정이 떨어지지 않게 연습을 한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엑서사이즈를 연습하고 있는 것일 겁니다. 어느 정도 성대를 쓰고 있는 엑서사이즈이기 때문에 긴 시간 연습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